<laughs> 야, 점프 한번 점프. 점프 일 단계.
전부.
머리 점프. 좀 맞출 수 있게 낮게, 처음엔 낮게.
오, 안 된다, 안 된다. 이 단계.
어, 좀이다.
오, 됐다, 됐다. 삼 단계. 어이구, 야, 잘하네. 사 단계.
이렇게 친해지고 슬러시 먹으면, 야, 슬러시 먹고 가.
야. 예.
어, 너도 한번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쟤도 하고 싶대요.
자,
여기는 전도, 근자에 전도된 육 학년 친구. 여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좀 알고 있고.
일 단계.
어.
어이싸, 오, 이거. 이 단계. <laughs> 삼 단계.
예, 오늘 전도 배우러 구미에서 오셨습니다.
어이싸, 잘하네. 사 단계. 마지막. <laughs>
장로교 목사님이신데.
아, 너무 잘했어요.
어, 쉽죠?
몸은 안 닿았고
예.
이게 표현이.
머리만 닿았는데.
예, 아, 좋아.
머리만, 아.
어.
머리만 닿은 거.
이렇게 반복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예. 예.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피자 파티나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오, 어디 여기서요?
그러면 애들, 아니, 교회에서.
여기서? 음, 교회에서?
교회 알려줘가지고 친해지고.
아, 아.
어. 이 시도는 처음 해봤어요? 가위바위보나 이런 거?
가위바위보는 해봤지만, 예.
해봤는데 규칙적으로는 안 해보고.
예, 아니, 안 해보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어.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 많이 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인사하면 친해지고, 세 개, 세 가지인데 친해지는 게 안녕하고 인사하고, 두 번째는 이렇게 놀고 가위바위보 점프 단순한데 계속해도 좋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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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먹는 거 세 개 친해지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 예,
좀 친해진 후에 좀 몇 주 지난 다음에 예수님에 대해서 뭐 이렇게.
예, 예, 맞아요.
예.
좀 서울랜드인데도 좀 순진하네요.
예, 그렇죠.
예,
근데 다 똑같아요, 애들은. 좀 부자 아파트는 조금 부모들이 저기 하는데 그건 천천히 친해지면 돼.
예, 예.
얘들은 금방 친해져.
얘들은 뭐,
다 오픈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렇네요.
그리고 어느 동네 가도 가위바위보 돼요.
음, 응, 응, 응.
제가 일본 갔거든요, 여행 얼마 전에. 일본 애들 하자니까 하더라고. 영상이 있어, 제 유튜브에.
오,
가위바위보 점프하고.
일본에 뭐 선교 갔다 오셨어요?
네네. 아니, 여행 갔어요.
아,
여기 지역 영등포 지역 목사님들.
아,
정환아, 어. 야, 축구공 하나 남았는데. 아, 야, 축구공 너는 안 돼. 선수가 받아야 돼. 출전했던 선수. 정환아, 네 거 하나 남았다.
아,
기준이 가져가고.
아,
정환이 슬러시 안 먹어? 어?
아, 저 먹을래요.
먹을래? 그래. 가자.
오, <laughs>
자, 가자. 얘들 일주일에 두 번 사줘요. 무료로.
예,
돈이 안 되면 한 번. <laughs>
<laughs>
네, 목사님 사준다 그랬잖아. 기름 대고.
예.
이게 한 천 원꼴 하거든요.
아, 천 원짜리?
예.
오, 이야, 너 이거 뭐냐? 어? 이거 뭐야? 대답을 해야지. 손, 여기, 짜장.
음. 목사님 처음 오- 만나자마자 이거 하고 있는데 느낀 점 좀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뭐, 굉장히 친숙해 보이고, 예, 자연스럽게, 예, 보이고, 애들도 이렇게 순진해 보이네요.
예. 예. 친, 친해지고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예. 네, 네.
예.
교회도 잘 나오고.
맞아요.
예.
좋네요.
어린이 전도 놀고 먹고 가르치자.
예. 예, 예, 너무 좋아요.
그 요 안에서 성경을 가르쳐요.
예.
삼 분씩.
아, 여기서?
예, 아이스크림 먹기 전에, 슬러시 먹기 전에.
오, 요, 여기, 예, 예,
봉사자가 와. 아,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러니까 엄청 좋죠. 거점이.
예.
선교 거점이.
그렇네요.
예, 먹으러 오니까 그래서 친하니까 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참. 음. 여기 뭐,
어, 기타 배우니? 어, 기타 배워? 야, 나중에 교회 와서 연주 좀 해봐. 어? 가수 지망, 너희들 저기 보컬 학원 나오니? 길 건너? 어? 거기 다니는 형이 있는데, 종훈이 형이라고.
야, 멋있다. 아니, 멋있다.
목사님이 장학금 연결해가지고.
아이고. 이야, 완전히 폼이 완전히요.
어.
뭐 넣네. 오, 헐, 요.
음.
이야.
어, 얘들 학생들. 얘들 또 교회 왔었어.
예. 예. 오, 헤어스타일하고, 완전 옷하고.
어. 종훈이 형 알아? 그래서 종훈이 형 알아? 노래 배우는? 어, 우리 교회 나와, 종훈이 형. 너한 얘기할게. 이십삼 일날 교회 십 년 생일이야. 그때 종훈이 형 솔로 하기로 했어. 그때 와, 말했지?
요, 요.
예? 그때 알려줄게. 어, 오케이. 예. 같은 학년이니? 같은 학년? 누나야? 어, 그래.
예.
안녕.
잘 가요.
자, 목사님 할렐루야 한번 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멀리서 오셨는데.